공기 먹이면 돼요. 공기만 먹이면 돼요. 그거.
물에 띄어갖고 공기 먹이갖고 위에서 계속
물에 떼야 공기 먹여, 공기. 예.
우와, 감성돔.
예, 공기만 먹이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야.
공기 몇 번 먹이면 힘 빠집니다. 그거.
<gasps>
감시, 감시, 감시.
감시다.
감시, 감시.
감생이, 감생이 큽니다.
한 30 좀 넘겠다.
우와.
30 넘겠다.
넘지? 우와, 크다, 크다.
우와, 나이스네. 쏨뱅이 갖다 버리라.
줄 더, 좀 더 감아야 되겠는데, 줄을 더.
예.
형님, 하고 달아가 던져요.
오, 사이즈 좋네.
어, 공기 맥있네.
공기 먹였어. 힘 빠졌어, 이제. 야, 우리, 저기다.
우와.
감시 바꾸자.
감시가 이거
바늘 없다며, 아까 저기가. 나이스.
맞다, 감시.
감시 맞다, 감시.
우와, 축하합니다. 오, 대박이다.
와, 축하합니다.
우와. 우와, 한번 찍자. 와, 대박이다. 이야, 크다, 크다. 사자인데? 우와.
오, 40
사자다, 이거. 이야, 이봐라. <gasps> 미쳤다. <laughs> 미쳤다, 사고 쳤다. 진짜 대박이다.
내려와. 끌어올린 거 존나 크네.
우와.
와, 크다.
사자다. 우와.
와, 사장님 축하합니다. 진짜 크다. 우와. 좋습니다, 사이즈. 우와. 이야, 진짜 사이즈 대박입니다. 이야, 이거. 우와. 사장님 최고다. <laughs> 대박이다. 이야.